면역력이 떨어진 순간 세균과 바이러스는 바로 폐를 공격합니다. 폐렴은 60대 이후 특히 위험도가 크게 높아지는 호흡기 질환으로 면역력이 떨어질수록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평소 어떤 음식을 섭취하느냐에 따라 면역 반응이 달라지기 때문에 식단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추천하는 폐렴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면역 강화 음식 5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. 생강은 항염 성분이 풍부해 호흡기 염증을 완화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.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강력한 항균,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여 감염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버섯입니다. 표고버섯과 같은 버섯류는 베타글루칸을 풍부하게 함유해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줍니다. 네 번째는 배입니다. 배의 루테올린 성분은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고 호흡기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요거트입니다. 요거트의 유익균은 장 건강을 개선해 면역 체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폐렴은 특히 면역력이 떨어질 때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평소 꾸준한 식습관 관리가 필수입니다. 오늘 소개한 음식들은 임상에서도 면역 개선 효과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일상 식단에 자연스럽게 포함해 건강한 호흡기와 강한 면역력을 지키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